안녕하세요, 패션약국입니다. 여러분들 블랙과 그레이 컬러의 후드티 정말 뭐 전투복처럼 내 피부처럼 되게 많이 입으셨을 겁니다. 근데 이 후드티를 좀 제외를 하고 우리 좀 이쁜 옷들을 많이 입고 싶잖아요. 대여를 한 제품도 있고요, 내 돈 주고 산 제품도 있고요, 협찬으로 받았던 제품도 있습니다. 오, 육만 원대로 내가 구매가 가능한지, 그리고 누구에겐 포인트용이지만 좀 daily하게 사용하기 좋은 후드티, 그리고 한 번 사서 오래 입을 후드티, 네 번째는 밑단이 약해서 늘어지는 걸 싫어했던 사람들, 다섯 번째로 후드를 썼을 때 이쁘게 써지는 후드. 자, 이렇게 총 다섯 가지를 제가 고려를 해서 가져왔으니까 한번 좀 믿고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 브랜드는 바로 레이어 유니온 Heavy Cotton Over Hoodie 열네 가지 컬러입니다. 한번 입어보고 설명을 드려볼까요? 저는 이제 L 사이즈를 착용을 했어요. 무지 후드티 치곤 좀 적지 않은 금액이지만 내구성과 그리고 착용감, 그리고 디자인 등 오래 입을 수 있는 후드티라고 좀 보시면 되게 적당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그린 컬러를 입고 있지만 컬러가 열네 가지 컬러예요. 어떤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냐면 여기 프린팅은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 근데 베이직한 깔끔한 그냥 미니멀한 이런 후드티가 난 컬러별로 좀 있는 걸 좋아해요 하는 사람들이 취향껏 고르기 너무 좋다. 그리고 되게 독특했던 거는 스트링 디테일이 가죽 공방에서 핸드메이드로 만드는 키퍼래요. 그래서 리본 형태로 묶거나 아니면 뭐 스토퍼가 있어서 이 길이를 조절을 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잘만 하면 이게 말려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빠지거나 그런 경우를 좀 대비하고 포인트로 쓰기도 좋아요. 이게 원단 컬러랑 동일하게 맞췄어요. 그래서 있는 듯 없는 듯한 그런 디자인이겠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게 입었을 때 탄탄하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보시면은 밑단 시보리를 접어서 입었을 때 이 시보리가 힘이 없어서 못 받쳐줄 때가 되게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흰 티를 레이어드 했을 때 적당하게 잘 보여주고 기장감이나 이런 거를 귀엽게 아주 캐주얼하게 잘 잡아주는 후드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정도의 후드를 가진 제품이고 착샷이 아마 지금 나가고 있을 거예요. 제가 그때도 이제 블랙 컬러에 좀 포인트용으로 사용을 했는데 모자를 썼어요. 근데 이 키퍼를 조여주면서 되게 귀엽게 쓴 것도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감을 평소 입는 정 사이즈로 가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M이랑 라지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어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보통 체형을 가진 분들이 입기도 되게 좋고 왜소하신 체격이 있으신 분들도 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어느 코디에나 다 잘 어울릴 거니까 한번 믿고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후드티 브랜드입니다. 바로 인템포 무드라는 브랜드인데요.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브랜드예요. 왜냐면 니트로도 되게 유명한 브랜드이고 인템포 무드의 Heavy Cotton Thumbhole Hoodie 십오 컬러. 이름처럼 thumbhole, thumbhole이 직역을 하면 이제 엄지를 넘는 이제 구멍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이 소매를 보시면은 엄지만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되게 탄탄하게 잘 잡아줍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할인가 기준 육만 원대로 구매한다 했을 때 가격 대비 퀄리티가 되게 좋은 가성비 후드티입니다. 후드에 메탈 eyelet과 그리고 소매 thumbhole 포인트가 있는 데일리 후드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열다섯 가지 컬러 모두 좋은 색감으로 좀 스트링이 없이 미니멀한 감성으로 좀 입기 좋은 후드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후드티를 보시면 여기가 스트링이 있어요. 길게 줄이 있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생각보다 어?
없어도 매력 있는 후드티네 라고도 판단이 되었던 후드티예요. 그래서 이 부족한 부분을 대체해줄 포인트가 뭐였냐? 바로 이 엄지를 넣을 수 있는 이 따봉, 이 후드티라고 봅니다. 요거의 사이즈감을 좀 추천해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살짝 좀 널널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정 사이즈로 구매한다면 적당한 여유로운 핏을 좀 입을 수 있다. 이것 또한 밑단이 되게 잘 잡아줘요. 이렇게 넣었을 때도 되게 귀엽고 블랙 팬츠랑 입었을 때 너무 잘 어울립니다. 제가 이 후드티를 처음 받은 이후로부터 정말 정말 애용했던 후드티고 정말 정말 많은 문의를 받았던 후드티입니다. 약간 좀 홈쇼핑 느낌인데 돈 일절 한 푼도 안 받았으니까 연락 좀 주세요. 에? 일단 프린팅이 없어서 좀 미니멀한 코디의 포인트용으로 이 컬러감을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은 캐주얼한 코디에 색깔을 좀 잘 맞춰서 조합을 해서 편하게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터키 블루도 되게 괜찮지만 약간 라임 컬러, 좀 레몬 컬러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보라색이 진짜 이쁩니다. 요것 또한 열다섯 가지 컬러. 야, 씨, 뭐 알아서 취향껏 고르세요. 그래서 레이어 유니온이랑 이 인템포 무드 요것들은 프린팅 있는 게 너무 싫고 약간 좀 미니멀한 감성인데 색감 좋은 후드티 어디 없을까 한다면은 적극 추천드리는 브랜드입니다. 나는 끈이 없어요. 그러면 인템포 무드, 끈이 있어요 하면 레이어 유니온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음은 프린팅이 있는 후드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보여드릴 브랜드는 바로 자, 에스피오나지의 Dinosaur Center Heavyweight Hoodie Oatmeal Grey 컬러 보여드릴게요. 자, 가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무난하게 가져가기 좋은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공룡과 카우보이 문화의 미국 와이오밍 지역을 주제로 공룡 센터랑 그 마스코트 이미지를 담은 좀 귀여운 그래픽을 디자인을 했다고 해요. Moss green과 oatmeal gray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되게 매력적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oatmeal gray가 있지만 moss green도 진짜 매력적이거든요. 약간 유니크한 느낌이라 해야 될까요? 세미 오버핏의 적당한 핏감. 자, 이것 또한 이 밑단이 되게 세게 잘 잡아요. 프린팅 되게 귀엽죠? 담배 연기가 아니라 총 연기입니다. 정 사이즈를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만약에 좀 덩치가 있다 하면은 큰 사이즈로 좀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좀 미니멀한 감성보단 음, 캐주얼한 좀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커플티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컬러가 두 개니까. 그리고 제가 에스피오나지의 다른 후드티가 있어요. 기다려보세요. 아, 자, 요 제품입니다. 제가 바로 한번 갈아입어볼게요. 요 제품은 에스피오나지의 Surfin Heavyweight Hoodie French Blue. 요거는 이제 가운데 약간 좀 입체적으로 서핑으로 좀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 컬러랑 오렌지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오렌지 컬러는 좀 태양을 뜻하고 블루 컬러는 바다를 뜻하는 이거를 에스피오나지의 시즌 컬러링으로 좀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요거는 또 이제 후드를 썼을 때 요게 되게 괜찮더라고요. 귀엽게 입기 좋고 캐주얼한 스타일로 커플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다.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브랜드는 바로바로 예스아이씨의 와이에스 Dice Hoodie Khaki. 밝고 어두운 톤에 약간 좀 입체감이 있는 요 디자인.
음, 살짝.
약간 이렇게 좀 튀어나왔습니다. 지금 할인가로 저는 사만 원대에 좀 구매를 했는데 사만 원대 가격 치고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후드를 썼을 때도 너무 크지도 그렇다고 너무 작지도 않은 정도의 후드라고 생각이 되고요. 스트링 컬러도 같이 원단 색깔에 맞춰서 나왔습니다. 팔 길이도 적당한 느낌? 약간 아쉬운 점은 시보리가 약간 좀 쭈글쭈글하지만 요거는 입으면서 많이 펴질 것 같은 느낌이고요. 전체적으로 좀 빳빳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트리트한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에겐 정말 적극 추천입니다. 뭐 사이즈감은 그냥 정 사이즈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에 이어서 또 좋은 제품 하나 한번 입어보죠. 자, 제가 바로 이어서 보여드릴 제품은 예스아이씨의 로고 후디 블루 제품입니다. 그냥 딱 봐도 컬러감이 되게 이쁘죠? 예스아이씨라는 브랜드가 되게 요런 색감을 잘 쓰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딱 봤을 때 이쁜 옷들, 컬러감이나 뭐 프린팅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찾는 분들이 애용하면 좋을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왼쪽 가슴과 이 등판에 보이시나요? 예스아이씨의 시그니처 로고라고도 볼 수 있겠죠? 노란색으로 메인 컬러랑 좀 대비되는 컬러를 사용함으로써 포인트를 줬다. 봄에도 입기 좋고 여름에 약간 반바지랑 입었을 때도 되게 이쁘게 귀엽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튀는 거 싫어하는 분들에게는 살짝 비추해요. 이 컬러감이 쉽지 않기 때문에 컬러가 열 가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다음 보여드릴 브랜드는 바로 디네댓 제품의 아치로고 후디 바이올렛 제품입니다. 되게 무난하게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메인 컬러를 이렇게 바이올렛 컬러를 사용하고 가운데 이름처럼 아치로고, 디네댓의 뭐 거의 시그니처 디자인이죠. 이 바이올렛이 되게 톤 다운이 돼 있고 이렇게 아치로고는 tone up된 민트 컬러를 사용함으로써 길 가다가 볼 수 있는 네온사인 아닌가요? 그리고 사이즈감은 딱 정 사이즈가 되게 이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입었을 거예요. 모델 샥샷이. 블랙 컬러랑 입기에도 되게 귀엽게 좋았고, 밝은 톤으로 꾸미는 것보단 좀 톤 다운 컬러의 팬츠랑 좀 코디를 해서 포인트용으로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베이지 컬러가 있어요. 취향에 맞다면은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게 기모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막 두꺼운 정도는 아니고 되게 얇게 적당하게 들어가 있는 기모라서 이거는 좀 참고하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자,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오, 육만 원대로 구매 가능한 후드티 뭐 내돈내산 되게 많았습니다. 수지타산이 안 맞아요. 이번에도 매번 수지타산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칠 게 아니죠. 다음 영상을 가방 콘텐츠로 한번 가져와 볼 건데 뭐 신학기 그리고 그걸 떠나서 이공삼공 뭐 십 대들이 되게 갖고 싶어 할 만한 가방들이 되게 많아요. 기대해 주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 다음에도 저희 약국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s get it!